찬송가 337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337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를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응답되어질 뿐만 아니라 주님을 깊이 있게 경험하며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에서 12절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라입니다. 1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바울은 2장에서 이미 자기 자신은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바울 자신이 살았고 그리고 바울이 성도들에게 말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목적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곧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의 뜻은 곧 너희의 거룩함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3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인데 하나님의 뜻이 곧 우리들의 거룩함입니다. 곧 세상과 구별되어져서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거룩함을 크게 두 가지 영역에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음란을 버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전서를 고린도라는 도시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지금 데살로니가 이 전서라는 이 데살로니가 도시도 마찬가지고 이 두 도시는 굉장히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데살로니가에는 어떤 신비 종교가 있었는데 많은 우상 숭배들이 그렇듯이 이 신비 종교 역시 성적 탐닉을 굉장히 추구하는 종교였습니다. 그들이 신을 섬겼던 신전에서 드리는 종교 행위에는 항상 음란하고 문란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신을 자극하고 그리고 그를 자극함으로 그들의 삶의 번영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믿는 종교였습니다.
그 당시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이런 종교적인 영향으로 음란한 생활을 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많은 경우 세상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그 일들로부터 돌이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하더라도 그러나 그 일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면 우리는 그 일들로부터 돌이켜야 하고 그 죄를 끊어버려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미 우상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삶이 있다면 그 삶으로부터도 돌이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상을 버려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으로부터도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바울은 음란하고 부정한 삶을 버리지 않는 것은 곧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7절에서 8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다 괜찮다 하더라도 그러나 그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라는 확신이 있다라면 단호하게 그 문제를 끊어버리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룩의 두 번째 모습은 형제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9절에서 20절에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사랑은 세상과 구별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상은 항상 자기 중심적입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난 이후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구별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자기 중심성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곧 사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특징은 자연스럽게 사랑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형제 사랑의 연장선으로 자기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을 또한 열심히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11절과 12절에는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앞으로 다룰 주님의 재림과 관련하여서 어떤 사람들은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기 때문에 이제 자기 일을 할 필요가 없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도 좋은 평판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고 또한 다른 형제들에게 짐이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맡겨진 일들을 열심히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뜻은 거룩함인데 그 거룩함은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말씀은 주님의 재림이라는 주제로 앞과 뒤로 쌓여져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바로 앞절인 어제의 본문 마지막 절인 3장 13절에 보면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오늘 본문을 말하기 바로 앞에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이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시작할 때 처음 나오는 단어가 바로 그러므로입니다. 곧 재림과 관련하여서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끝나고 나서 내일 본문으로 이어지는 그 바로 이어지는 부분들이 바로 주님의 재림과 관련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그 다음 구절이 4장 13절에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곧 자는 자들에 관한 이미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님의 재림 때 있을 죽은 자들의 부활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는 이 삶을 주님의 재림과 연결시켜서 바로 앞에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재림에 대해서 바로 다음 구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항상 미래의 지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것은 곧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진 삶, 곧 거룩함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곧 마지막 날 있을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최종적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최종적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의 삶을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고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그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일 뿐만 아니라 그 삶이 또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과 비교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들과 비교하면서 그들보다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재림, 앞으로 있을 재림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세상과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하나님 앞에 거룩함에 흠이 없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미 하나님 앞에 받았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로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며, 또한 주님께서 마지막 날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세상과는 구별되어진 또한 거룩함을 이루며 그 거룩함을 성취하며 또한 구원을 성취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